선수 귀마 대 후수 원앙마. 자, 한 수 부탁드립니다. 상대분은 팔 단이고요. 양찾기를 열면 안 됩니다. 상대가 이렇게 넘어가서 차달라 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기회죠, 기회. 기회. 아, 내가 프로랑 대국을 했다고? 뭐 이런. 아, 그런가요? 고맙습니다. 자, 싸우자. 와, 이거를. 아유, 고맙습니다. 자, 나가고 마가 나올 거예요. 이제 접고. 이거는 다음은 무조건 접는 거예요. 중앙졸 열게 되면은 이 상이 뭔가 위치가 바람직하지 않거든요. 혼자 있음이. 아, 근데 약점이 되는 거를 아, 본인이 찾아내면은 더 좋죠. 지금도 이렇게 나오시면 안 돼요. 차가 붙어서 병 달라고 했을 때 이 병을 관리하기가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차를 지금 올려야 돼요. 삼선에. 예, 이거는 이렇게 했을 때 이 병을 살리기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원앙마 포지는 원앙마가 나와서 여기를 고쳐야 되는데, 지켜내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잡고 나서 마달라, 병달라, 요게 또 걸리죠. 상황적으로 봤을 때 이 원앙마 포지션은 서로 상, 상호간 연계가 되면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제가 나왔잖아요. 왔잖아요. 잡으면서 또 마달라. 지켜야 되겠죠? 그때 잡으면서 또 이렇게 붙을 수 있고, 오면은 양차를 붙이거나 아니면은 굳이 여기서 공격 안 하고 싶으면 상장 치고, 예, 아니면 상위 병을 잡고, 이렇게 다방면으로 계속 공격을 받기 때문에, 예, 요렇게 수비하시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이 나온 게 아주 치명적인 실수였다고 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음. 자, 고수를 만났습니다. 아, 고수예요. 아, 가보겠습니다. 자, 선수귀마 대 후수귀마. 아, 네. 한 자리 하십시오, 이규용님. 아주 자리는 열려 있습니다. 자, 구독해놨는데 롱폼 안 눌렀다고요? 아, 아, 그래요?
그럴리가. 그럴리가. 올라간 동영상만 이천 개인데 <laughs> 그럴리가요. 자, 보시면은 지금 상대분은 귀마가 나와서 제가 양찾기를 여니까 포를 넘겼잖아요. 이 경우에는 면상일 가능성이 거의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제가 어떻게 대응하냐면은 마가 나가는 것보다 일단 찾기를 열었기 때문에 차가 나가는 게 우선이에요. 포가 이렇게 멱을 막을 수 있는데 사실상 이 포가 멱을 막는 거는 상대분이 마가 이렇게 뒤로 오면서 포 달라면은 결국은 다시 돌아와야 되거든요. 여기는 사실 내려가면서 쫓게 되면 면상을 딱 차리게 되는 오히려 도움을 주는 수가 돼버립니다. 예. 그래서 저는 여기서는 어, 크게 대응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예. 자, 만화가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전투를 자, 자 상이 와, 자, 여기서 봐, 여기서 봐, 여기서 봐, 여기서 봐. 요거를 딱 기다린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갔을 때 상대 마가 딱 내려가겠죠? 그렇죠. 포가 딱 넘어가면 얘 어떻게 해요? 딱 여기 오겠죠? 그럼 잘 보세요. 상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당길 겁니다. 먹으면 상으로 잡으면 되니까요. 맞나요? 그렇다면 당겼을 때 차가 한 칸만 들어서면은 이 포가 또 노려지네? 그럼 포를 넘길 거예요. 그러면 장군 치고, 아, 장군 치고, 아, 이 넘어갈 거예요. 이제 넘어갈 거라, 사람이라면. 장군 치고 이제 상장 치고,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이거는 계획이 없었는데. 아, 이게 지킨다. 글쎄요, 이건 옳은 판단이라고 보기는 당장 어려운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간다는 건가? 씌우고 조금 힘들긴 한데요. 제가 해석하기는. 마가 또 나올 수도 없고 포가 왔다가 아, 여기 와서 대차? 뭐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 이게 상대가 지금 쉬운 상대가 아니라는 게 느낌적인 느낌으로 딱 왔다는 거예요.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칠 수가 없네. 아, 이거 잡고 싶은데 이렇게 잡으니까 안 되네. 아, 기분 나쁘다. 자, 일단은 이렇게 가죠. <laughs> 어이, 좀 독특하네. 석석 변으로 빠지네요. 안 된다라는 거네. 장군은 마가 그냥 먹으니까 별 수가 없다는 얘기네요. 이렇게 가면, 자, 이렇게 가면 어떤가요? 아주 그냥 말을 휘황찬란하게 하셨는데 일단 묶였어요. 차포에서 묶였고 잡아갈 수 있다 이거고, 말을 뺀다? 차가 죽고, 차를 뺀다? 차가 말을 잡고, 예, 그렇게 갈 것 같습니다. 와, 이거 뭐지? 와, 이거 뭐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병력이 상대가 지금 다 묶여버렸기 때문에 사실 이제는 포가 이렇게 잡고 상이 이렇게 가고, 이거 또 뭐예요? 이거 왜 갔나? 좋습니다. 뭐 잡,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 봐요. 우리는 그걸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포가 이런데 슬쩍 가버릴까? 아, 포가 왔다가 내려오겠다. 상 나가. 칠게요 그냥. 바람직한데? <laughs> 바람직한데? 열어. 칩니다. 칠 거예요. 이거 대응이 잘못되면은 경기는 끝납니다. 지금 삼십삼 수죠. 삼십삼 수. 치고 먹었을 때 차 내려간다. 먹으면 먹고 장구엔토. 여기까지 보실 수 있겠죠? 삼십삼 수. 땅. 차가 올라가면요 그냥 넘어갑니다. 잡잖아요. 차가 또 다시 잡고 내려가기 때문에 여기 막 걸리고 나중에 포가 또 넘어갈 수 있어요. 상머리 딱 누르고 뒤로 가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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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된다니까.
넘어가서 얘가 잡으면 먹고 장군하겠다 이 생각이잖아요. 어, 그럼 여기서 장군 끝난다니까요. 대응이 잘못되면 안 된다. 받, 받으면 이 차가 죽고 먹었을 때 다시 내려가면은 포 걸리죠? 올라가면 또 외통이라는 거예요. 그럼 또 포를 죽여야 돼. 야, 이거 포까지 죽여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잡으면 상대 차가 이렇게 잡기 때문에 요렇게 가는 거예요. 제 말대로 하는 거죠. 자, 뭐 이렇게 잡아도 돼요. 근데 내려가면은 오히려 지금 외통이 걸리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대비가 어떻게 될 거냐 이겁니다. 올라간 데를 잡고, 포 안 잡으면 돼요. 올라가면 잡고, 얘를 틀면은 그때 잡고 하나씩. 예? 이게 뭔데? 잡으면 이걸 어떻게 막냐 이거죠. 맹점만 잘 알고 있으면은 충분히 여러분들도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잡으면 포가 받겠다 이 얘기잖아요. 예, 포가 받아도 됩니다. 왜냐? 포가 받겠다. 대각선 위로 장구 외통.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경험이에요. 경험. 아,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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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선. 수고하셨습니다. 야, 장기가 재밌다 이러면은 예, 좋아요 한 번씩 <laughs> 부탁합니다. 계속 가보자. 자, 선수 귀마 대 후수 귀마. 상대분은 일 단입니다. 우리는 이미 많이 경험했습니다. 급장기 일, 이, 삼 급이 어느 칠, 팔, 구 단보다 더 강하다라는 걸 느꼈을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은 그 강력한 경쟁자들을 뚫고 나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쉬운 상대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에? 뭐죠? 뭡니까 이거? 뭐예요 이거? 포가 가면 에? 에?
하, 잠깐만요. 좀 볼게요. 포상타 하면은 잡았을 때 잡으면 포가 취하는데 단순하게 당기면 어떻게 됩니까? 치는 수. 근데 이것도 지금 보이거든요. 제가 명막는 수 보이는데 조금만 더 볼게요. 음, 굳이 뭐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 당깁니다. 그냥. 방법이 있나 모르겠다. 음. 자, 잘 보세요. 잡는다. 백 퍼센트 잡죠. 잡는다. 백 퍼센트 잡죠. 잡는다. 백 퍼센트 잡죠. 장군아. 방어 되나? 이 마가 그리고 치는 존재인데. 치면 가서 붙는다. 내려간다. 먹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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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다. 가보자. 포가 차를 잡으면 이거 잡고 포도 걸리기 때문에 얘가 이걸 잡을 거예요. 그러면 잡고 차가 내려오면은 아, 아, 복잡해. 어지러워 지금 어지러워. 일단 요거 잡을 거예요. 저는 포를 잡고 가서 잡을 겁니다. 잡으면 또 잡고 가면은 내려오면 그만 이긴 하거든요. 이것도 뭘까? 잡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포를 공짜로 준다? 뒤로 간다, 잡는다, 먹는다, 먹는다 이 얘기잖아요. 자, 여기 가면 여기도 괜찮네. 생각해보니까. 아, 눈치챘어. 아, 눈치챘다. 이런 일이.
아이고 아이가 차달라. 땡긴다. 올라간다. 안되네. 차달라 그냥. 아이고 참. 교환하실게요. 어? 안 해요? 아, 이건 안 되잖아. 차달라. 차 올라오면은 좋을 것 같은데. 잡고 잡으면 퍼 넘어갔을 때 차를 붙인다. 틀고. 어이쿠, 이거 뭐지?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어떤 거냐면 결론은 익숙치 않, 않음에 대해서 패배를 한 거예요. 익숙치 않은 거에 대해서. 여기까지는 오케이야 사실. 아, 이거는 제가 달려간 이유는 얘가 이걸 잡는다 하면은 포장치고 갔을 때 요렇게 먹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상 하나 더 이득을 보는 거겠죠. 물론 여기서 이렇게 잡고 나서 차가 이제 피해야 된다는 거예요. 차길 열, 뭐 요, 요쪽으로 안 가겠죠. 뭐 이런데 좀 불편한 데 가야 된다는 건데, 그때 차길 열고 장군 할 수 있고, 그래서 이쪽에 대한 수비가 견마했을 때 빠른 차대를 해라 이겁니다. 근데 상대는 포를 넘겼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은 결국 상대는 이 포를 지키는 이 수단인 포만 없으면 내가 먹고 들어가겠다라는 게 눈에 뭐 뻔하기 때문에 친 거고 안 먹을 수 없고, 이렇게 갔을 때 상대는 이렇게 대응을 했었어야 됐어요. 어, 잡고 잡고 잡으면 그때 뭐 이렇게 가든가 해야 되거든요. 손해는 결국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여기서는 뭐 이렇게 가야 되겠죠. 자, 이런 식의 해서 최소한 손해를 줄여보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건데, 그러면은 잘못된 대응이다. 그러면은 손해가 점점 더 커진다는 거죠. 자, 지금도 제가 이렇게 넘어가는 것도 있고 이렇게 가는 것도 있었어요. 음. 제가 이렇게 넘어갔을 때 왜 박수를, 아쉬움에 박수를 쳤느냐. 이제 차가 이거 마먹고 돌진할 수가 있거든요. 예. 상이 나왔다 하면은 이거는 제가 뭐 너무 이렇게 먹을 수도 있고, 가볍게 그냥 돌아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형태는 완성이 되고 상대는 형태를 완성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면상이 됐으니까, 강요를 했으니까 그거를 노린 건데, 뭐 여기도 좋다고 봐요. 어차피 돌아갈 길이 있고 하니까. 차대는 안 하고 싶은 거죠, 계속. 근데 예, 익숙치 않은 위치에 포가 있기 때문에 결국 이 자리보다 이 자리가 좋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차대를 하고 싶다 하면은 차를 올리는 겁니다. 잡으면 이 차가 잡아서 그 자리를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예, 그렇게 한다면 뭐 이렇게 라도 하지 않았을까라는 게 일단 저의 생각이거든요. 음, 하지만 이렇게 마무리된다는 점. 수고하셨습니다.